어제는 우리가 <clears throat> 애굽에서 바라본 십자가라는 주제를 가지고 요셉의 생애를 통해서 그가 그의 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묶여서 이끌리는 인생을 삽니다. 언제까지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그 성경을 보면 야곱은요, 그가 그의 인생을 주도적으로 삶으로 인해 고통받는 인생을 삽니다. 하지만 요셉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묶여서 그가 고통받는 인생을 사는 대표 주자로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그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그 총리의 자리에 걸맞는 실력과 준비된 자로서 그가 애굽의 총리의 자리에 오르죠. 어디서 그 실력이 생기죠? 그가 팔려간 그 자리에서, 억울하게 종살이하는 그 자리, 억울하게 감옥살이하는 그 자리에서 그가 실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그의 가족과 형제들뿐만 아니라 온 세상을 구원하죠. 한 시대를 그가 살립니다. 먹여 살리죠. 그래서 요셉은 그 예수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로 요셉은 그 시대만 구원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오고 오는 모든 세대를 구원하십니다. 그가 스스로 그 요셉은요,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이끌리는 인생, 수동태적인 인생을 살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스스로 그의 인생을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순종하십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에 팔려서 오고 오는 모든 세대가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가 십자가에 순종하시고 다 이루기까지 순종하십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네 번째 시간이죠. 여러분 이제 오늘과 내일이면 다 고난주간 이렇게 특별 새벽 예배를 마칩니다. 예전에는 보면요, 고난주간 뿐만 아니라 40일 특새 같은 걸 했던 것 같아요. 40일을 마치면요, 우리 성도님들한테 40일을 완주하신 한 번도 빠지지 않은 성도님에게 금반지 하나씩 주고 막 그랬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금반지 요즘 하나에 얼마 하나요? 뭐 금반지는 못 드릴 것 같고 실반지 정도 다음에 우리가 40일 완주하면은 하나씩 드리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네 번째 시간으로 광야에서 바라본 십자가를 통해서 그 주제를 통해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는 말씀이 어떻게 응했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모세의 인생을 좀 살펴보면요, 모세의 생애는 120년 동안 세 시기로 나뉩니다. 처음 40년은요, 바로의 궁에서 애굽의 왕자로 지냅니다. 그리고 또 다른 40년은요, 미디안 땅에서 이제 목자로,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처가살이 합니다. 처가살이는 보리 한 말만 있어도 안 한다는 옛말이 있죠. 이 처가살이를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40년은요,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광야에서 지도자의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디안 땅에 그 처가살이 하던 그 모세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시죠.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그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부를 때 모세의 반응은요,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리이까? 하나님, 내가 누구에게 바로에게 갑니까? 저는 못 갑니다, 하나님. 아니, 안 갑니다, 하나님. 사실 이 모세의 대답은요, 하나님, 내가 바로의 궁에서 애굽의 왕자로 있을 때, 좀 젊었을 때, 뭔가 힘이 있을 때, 내 손에 뭔가 있어서 내 민족을 위해 뭔가 하려고 할 때는 가만히 계시다가 침묵하시다가 이제 아무것도 없고 내 손에는 오직 하나 지팡이밖에 없습니다. 목자로서 아무것도 없고 다 늙어서 힘 빠진 저에게 이제 찾아오셔서 이제 바로에게 가라니요. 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 시키라니요. 저는 못 갑니다, 하나님. 사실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 얘기는 뭐예요? 그 영어로 이야기하면 I am who I am입니다. 신약에서 예수님도 이 이야기를 계속하시죠. I am 하고 나는 빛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나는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그 헬라말로 ἐγώ εἰμι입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나는 하나님이기를 한 번도 중단하거나 멈출 수 없는 하나님이다. 예, 모세야, 내가 바로의 궁에서 애굽의 왕자로 있을 때나 지금 미디안 광야에서 내가 아무것도 내 손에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지금이나 나는 너에게 하나님인 적을 한 번도 멈추거나 중단한 적이 없다. 네가 침묵한다고 여겼던 그때도, 네가 나를 느꼈던 그때도 상관없이 나는 너에게 여전히 하나님이었다. 나는 처음과 시작이었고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내가 시작한 일은 반드시 내가 뭐 한다고요? 마무리하는 하나님이다. 내가 이 구원의 역사를 너를 보내긴 하지만 내가 하는 거 아니다, 모세야. 내 손에 아무것이 없어도 내 손에 지팡이밖에 없다고. 아니 설사 지팡이조차 없이 아무것이 없어도 내가 한다. 이 역사는 내가 하는 거야. 그러니 너는 뭐 하라고요? 나를 믿고 가기만 하면 된다. 그리고 모세가 바로에게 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킵니다. 출애굽은 뭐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자들을 하나님의 큰 권능으로 이제는 자유의 몸으로 구원하는 게 출애굽입니다. 그래서 출애굽 사건 가운데 10가지의 재앙을 애굽에 내리시죠. 그리고 마지막 재앙이 뭐죠? 장자를 다 죽이십니다. 첫째 것들을 다 죽이시죠. 처음 난 것, 첫 것은 뭐라 그랬죠? 그 가정의 그 나라의 대표적인 상징하는 겁니다. 대표성을 띠는 인물입니다. 장자를 죽였다는 얘기는 그 나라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치셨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만은 그 장자의 죽음이 넘어가죠. 어떻게 해요? 어린 양의 죽음을 상징하는 그 유월절 밤을 맞음으로 Passover 지나갑니다. 다 장자가 죽음의 고통 가운데 애굽이 울부짖을 때에 고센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그 죽음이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 애굽과 이 자유의 몸 사이에 그 중간에 뭐가 있죠? 홍해가 있습니다. 홍해는 뭐죠? 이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옛 사람은 이 갈라진 하나님이 가르신 이 홍해를 들어감으로 뭐 하는 거예요? 옛 사람은 죽는 겁니다. 이 홍해를 들어감으로 죽는 것을 상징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시 이 홍해를 나옴으로 인해 뭐 하는 거예요? 새 사람으로, 이제는 노예와 종이 아닌 자유의 몸으로 구원받은 자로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게 홍해의 사건이죠.
그리고 자유와 책임이 주어지는 삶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집니다. 그리고 이 구원받은 백성에게 하나님이 가장 먼저 주신 게 뭔지 아세요? 율법을 주십니다. 이 율법을 집약하고 요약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요, 애굽에서 종으로 있을 때, 노예로 있을 때는 할 수 없는 거죠. 사랑은 종일 때 할 수 없습니다. 왜요? 사랑이 뭐라 그랬죠? 여러분, 사랑이 왜 어렵다 그랬죠? 이 사랑을 강요하거나 조작할 수 없기 때문에 어렵죠. 여러분, 연애 해보셨나요? 부부 사이에 왜 다툼이 있죠? 사랑을 강요할 수 없죠. 조작할 수 없죠. 내가 사랑한 만큼 너도 사랑하라고 강요할 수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의 대상으로 여기신대요. 이것을 자유의 몸, 구원받은 자들만, 자유와 책임이 있는 자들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종일 때는 할 수 없습니다. 노예 때는 할 수 없죠. 그럼 늘 우리의 발목을 잡는 건 뭐죠? 이 자유와 책임이죠. 다른 말로 하면 자유와 순종입니다. 여기에 우리는 다 발목을 잡히죠. 순종하지 못해요. 우리에게 자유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순종하지 못합니다. 다른 말로 사랑하지 못합니다. 이 율법을 주시고 이제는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유와 책임이 주어지는 삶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만 했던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 문턱까지 오죠. 민수기 13장을 보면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12명의 정탐꾼을 그 약속의 땅, 하나님이 이미 주신 그 땅에 여호수아와 갈렙을 포함한 12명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어떤 보고를 하죠? 네, 죄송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10명의 정탐꾼은 우리는 못 들어간다. 그 땅의 민족은 너무나 강하다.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아. 우리는 들어갈 수 없어. 못 들어가.
그 하나님 앞에 불순종합니다. 들어가지 못해요. 하나님이 뭐라 그러죠? 못 들어간다고. 좋아, 너희는 다 못 들어갈 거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그 40일 정탐한 그 날을 하루를 1년으로 삼아 40년을 너희는 광야에서 방황하고 거기서 홍해를 걷는 20세 이상의 성인은 다 죽을 거야. 그리고 뭐하죠? 다 죽습니다. 이게 가데스 바네아에서 12명의 정탐꾼으로 인해 보고받은 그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결과입니다. 홍해를 건넌 20세 이상은요, 그 광야에서 다 죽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렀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이스라엘은 광야 생활을 하면서 계속된 하나님 앞에 원망과 불평을 합니다. 아니, 어떻게 저들은 하나님의 큰 권능을, 애굽에서 큰 권능의 손을, 기적을 경험하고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수 있지라고 하지만, 여러분, 이들은 광야에서 뭐하죠? 다 죽어야 됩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에도 들어가지 못하고 다시 애굽으로도 돌아갈 수 없습니다. 아무런 희망이 없겠죠. 소망이 없겠죠. 그들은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시간이 흘러서 이제는 아무런 소망도 희망도 없는 시간을 보내는 이들이 지금 우리가 읽은 민수기 21장까지 옵니다. 그들이 마음이 상합니다. 길로 인해 마음이 상하고 음식과 물로 인해 마음이 상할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불뱀을 보내서 벌을 내리시죠. 그리고 불뱀에게 물려 죽은 자가 많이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통 가운데 다시 모세에게 애원하는 거죠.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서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그러니 모세가 다시 뭐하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말씀이 이 불뱀을 놋으로 만들어 장대에 달아서 바라보는 자, 쳐다보는 자는 다 뭐한다고요? 살리라. 그래서 모세가 놋으로 뱀을 만들어 이 장대에 달아 쳐다보게 합니다. 그리고 쳐다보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로 쳐다본 자는 뭐 한다고요? 다 살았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3장 14절 15절 말씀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뭘 이야기하죠?
십자가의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너무나 분명히 알 것 같아요. 모세가 광야에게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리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 말씀이 나오는 겁니다. 그 십자가의 사건은 알겠는데 왜 하필 놋뱀일까요? 왜 뱀을 장대에 달아 쳐다보게 했을까? 그럼 뱀은요, 성경에서 이야기할 때 결코 좋은 이미지는 아니죠. 좋은 이미지인가요? 에덴 동산으로부터 뱀은 좋은 이미지가 아닙니다. 절대 좋은 이미지일 수 없죠. 그럼 왜 십자가의 사건을 놋뱀을 달아 장대에 달아 올린 사건과 비교했을까요? 뱀이 갖는 이미지가 뭐죠? 죽음입니다. 이 세상의 절대 권력의 최종 심은 뭐죠? 사망이죠. 죽음이죠. 그 죽음과 권력까지도 여기가 끝이 아닌, 그 십자가에서 뭐 하는 거예요? 여기가 끝이 아니다. 부활의 생명이 너희에게 주어졌다. 이 세상의 권력은 죽음밖에 만들어내지 못하지만 여기가 끝이 아니다. 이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것을 다 이루기까지 이렇게 우리에게 부활의 생명을 주시는 겁니다. 로마서 5장 21절을 보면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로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을 이루게 하려 함이라. 히브리서 2장 14절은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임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사망이 권세 잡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사망이, 죽음이 더 이상 끝이 아닌 이제는 부활의 생명이 주어진 우리에게 부활의 생명을 주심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놋뱀을 바라봐라. 그 십자가를 바라봐라. 이 세상의 권력은 우리에게 죽음을 이야기하고 사망을 이야기하지만 이 세상의 권력은 우리에게 뭘로 협박하죠? 죽음으로 협박하죠. 사망으로 협박하죠. 다 뭐라?
세상은 우리에게 뭐라 그래요? 너 죽을래? 이게 협박이죠. 사망이 끝입니다. 죽음이 끝입니다. 하지만 그 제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하던 그 옛 시대는 지나고 이 십자가를 통해서 부활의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진 새 사람으로 이렇게 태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이 세상에서 여러분을 협박하는 그 사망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굴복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십자가를 바라보기 바라십니다. 세상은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없죠. 죽음이 전부인, 그 사망이 전부인 우리에게 주어진 부활 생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세상은 뺏을 수 없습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준 것은 뺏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주어진 것들을 세상은 어찌할 수도 뺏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 세상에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세상에 굴복하지 마세요. 세상에 우리가 나가 살아가야 되지만 사망이 끝이 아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다. 멸망이 끝이 아닌 부활 생명을 소유한 자로서 주어진 그 하루하루를 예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광야에서 모세가 놋뱀을 든 것 같이 그 사망의 권세 잡은 자의 상징인 그 뱀을 여자의 후손이 그 뱀의 머리를 뭐 했다고요? 상하게 하죠. 뱀의 머리가 상했습니다. 머리가 상했다는 얘기는 뭐라 그랬죠? 죽은 겁니다. 잠시 잠깐 이 세상에 권력을 잡은 자들 같지만 이미 죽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미 우리에게 승리가 보장된 싸움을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삶의 자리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 이 믿음과 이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이 살아내셔야 되는 그 삶의 자리에서 사망이 끝이 아닌 부활 생명이 주어진 자들로서 그 예수와 십자가를 바라보며, 아니 그 예수와 십자가를 증거하는 증인으로 매일매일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승리의 깃발을 꽂으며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우리 인생의 중앙에 이 예수와 십자가가 있기를 정말 간절히 소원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다른 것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다른 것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영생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와 그의 십자가로부터 우리에게 부활의 생명과 영생이 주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불뱀은 다 우리를 죽이죠. 그 광야에서 다 우리를 죽게 만듭니다. 그 결과가 사망과 죽음밖에 없습니다. 그 불뱀을 그 십자가에서 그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만이 우리에게 부활의 생명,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줄 믿으시고 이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